밝은 태양 비추시며 밤하늘의 달을 만드신 주 우리에게 빛난 별 주셨소. 새들 노래하게 하고 나에게 멋진 꿈 주셨소. 내게 기쁨 주신 주 예수님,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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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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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맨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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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트맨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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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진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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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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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맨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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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트맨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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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진.
서남북 어디든지 주님 가라 명하시면 나는 나는 가리라. 복음 들고 가리라. 가리라 가리라 죄에 빠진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죽어가는 사람에게. 서남북 어디든지 주님 가라 명하시면 나는 나는 가리라. 복음 들고 가리라. 가리라 가리라 죄에 빠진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죽어가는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죄에 빠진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죽어가는 사람에게. 온 세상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나가 우리의 맘과 뜻을 다한 예배를 드립니다. 나의 왕 되신 주님 앞에 나의 모든 것 내려놓고 나를 부르신 하나님만 영원히 찬양드립니다. 나의 왕 되신 주님 앞에 나의 모든 것 내려놓고 나를 부르신 하나님만 영원히 찬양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도 이 예배를 통해 주님의 말씀 따라 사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각자의 가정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가 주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예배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코로나가 길어질수록 어려움을 겪는 이웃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건강뿐만 아니라 두렵고 불안한 마음 또한 지켜주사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려운 시기일수록 서로를 배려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 되게 해주세요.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일상이 하루빨리 회복되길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 말씀이야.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 말씀이야. 자, 전도사님하고 같이 큰 목소리로 힘차게 읽어보는 거야. 자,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얼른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실 것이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아멘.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 자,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갈 준비 됐지? 자, 그러면 전도사님과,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도 성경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자, 전도사님, 전도사님한테 집중, 집중. 자, 어떤 도시에서 있었던 일이야. 그곳에 사는 어떤 과부가 뭐, 뭐 어떤 일로 인해 원수로부터 원한이 생겼어. 그래서 그녀는 매우 슬프고 막 억울했어. 막 억울했어. 슬프고. 근데 그때 과부의 눈에 저 멀리 누군가 보이는 거야. 그 사람을 자세히 보니까 도시에서 유명한 재판장이었어. 이 과부는 아, 저 재판장에게 나의 원수에 대한 이 원한을 풀어달라고 해야겠어. 그렇게 말을 생각을 하며 재판장을 찾아갔어. 이렇게 재판장에게는 아주 고약한 상황이 닥치게 돼. 하루는 재판장이 밥을 먹고 있을 때였어. 이렇게 막 밥을 먹고 있을 때였어, 혼자. 그때 과부가 그 재판장을 찾아가서 이렇게 말, 말을 했어.
재판장님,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세요. 하지만 평소에 사람을 무시하는 것이 습관이 돼버린 재판장은 과부의 말을 들은 척도 안 했어. 하지만 과부는 그걸로 포기하지 않았어. 이번엔 재판장이 이제 일을 하러 걸어가는 내내 옆에서 과부가 이야기를 했어. 재판장님, 재판장님, 잠깐 서보세요. 재판장님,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세요. 그러나 재판장은 이번에도 들은 척 만 척했어. 그렇게 시간이 지나 재판장이 자고 있을 때였어. 막 잠이 들어 이제 막 좋은 꿈을 꾸고 있을 때 꿈속 어디선가 과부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거야. 재판장님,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세요. 재판장님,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세요. 재판장님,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세요. 재판장이 꿈속에서 막 어디로 도망을 가든지 이 목소리가 끊이질 않고 쫓아왔어. 계속해서 귀에 들려왔어. 끊이지 않고. 내가 어디를 숨어도 어디를 향해 달려가도 끊임없이 그 목소리는 쫓아왔어. 재판장은 식은땀을 막 뻘뻘뻘뻘 흘리면서 일어났어. 그동안 겉으로는 이 과부의 말을 무시했지만 속으로는 아니었던 거야. 이 과부의 끈질김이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에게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세요 라는 말을 각인시켜버린 거야. 그렇게 재판장은 생각했어. 내가 하나님, 내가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들도 내가 무시를 하지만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줘야겠다. 안 되겠다. 그렇게 안 하면 또 늘 와서 늘 매일 나를 찾아서 나를 괴롭힐 거야. 이렇게 이리하여 재판장은 과부의 원한을 어, 들어줬대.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이 불의한 재판관이 하는 말을 귀담아 들어라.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밤낮으로 부르짖는 택한, 택하신 백성의 권리를 찾아주시지 않으시고 모른 채 하고 오래 그들을 내버려 주시겠느냐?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얼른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실 것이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올 때, 이 땅에 다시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라고 말씀하셨어.
재판관이 서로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처음 본 과부의 원한을 들어준 것처럼 아무것도 모르지만 과부의 간절한 마음 때문에 들어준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도 안 들어주시겠냐는 거야. 서로 아무 사이도 아닌 재판장이 과부의 말을 들어줬는데 하나님께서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택하신 우리의 말을, 우리의 기도를 안 들어주시겠냐는 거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가장 사랑하는 우리의 말인데, 우리의 기도인데 안 들어주시겠냐는 거야. 하나님은 우리의 말과 기도를 들으시면 그 무엇보다도 먼저 들어주시고 대답해 주신다는 거야. 그러니 우리는 단 한 가지, 열심을 다하여 기도하면 된다는 거야. 그런데 우리 능동 어린이부 친구들 예배 잘 드리고 있어? 우리 친구들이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예배를 안 드리고 있다는 것, 있당, 있는 것 같단 말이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 이 세상에, 이 땅에 다시 왔을 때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내가. 예수님이 우리 능동 어린이부에 오셨는데 믿음이 하나도 안 보이면 어떡하겠어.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을 보면서 역시 내가 사랑하는 우리 능동 어린이부 친구들이구나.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구나 라고 말씀하셔야 되는데 믿음이 없는 우리를 보면 아, 이상하다. 여기 믿음이 많다고 해서 왔는데 어딨지? 없는데? 라고 하면 안 되겠지? 우리 다시 한번 마음 잡고 예배 잘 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믿음을 바로 세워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셨을 때 역시 우리 능동 어린이부가 최고다. 내 최애다. 내가 이러니 우리 능동 어린이부 친구들을 안 사랑할 수가 없지 라고 말하며 기뻐하게 하는 우리 능동 어린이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 자, 그러면 우리 같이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전도사님과 함께 어, 기도드리도록 하자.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 오늘 우리 능동 어린이부 친구들이 어, 점점 어, 예배와 조금씩 멀어지고 어, 있, 있습니다. 주님, 우리 친구들이 어, 주님께 멀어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꽉 붙잡아 주시옵고, 우리 아이들이 언제나 주님 꾹 꽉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언제나 주님께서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아 일어나라, 우리 함께 예배드리자, 우리 함께 기도하자, 우리 함께 찬양하자 라고 하시는 그 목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고, 그 목소리에 응답하여 주님을 향해 힘, 어, 기뻐하고 어, 즐거워하며 힘써 예배를 드리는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얘들아, 지금은 무슨 시간이지? 바로 광고 시간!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 전도사님은 어, 생각하지도 못한 일들이 엄, 어, 정말 많이 찾아와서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를 정도로 정신없이 지내고 있어요, 요즘 계속. 우리 친구들은 잘 지내고 있을지 엄청 궁금하다. 얘들아, 요즘 점점 예배를 드리지 않는 친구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했어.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어, 교회가 아닌 각자의 집에서 예배를 드리잖아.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다 보니 내가 드리고 싶을 때, 뭐 시간이 생겼을 때 뭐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됐지. 그런데 우리 친구들, 정말 내가 시간이 없어서 너무너무 바빠서 그 시간에 예배를 안 드리거나 못 드리는 거야? 정말 바빠서 그 시간에 못 드리는 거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다면, 아, 오늘 좀 피곤한데, 아, 지금은 귀찮은데, 아, 조금 이따 드려야지 라고 하다가 점점 예배를 드리지 않게 되고 멀어지게 돼. 우리 친구들, 어린이부 예배는, 영상 예배는 몇 시에 드리지? 바로 오전 열한 시야. 오전 열한 시. 그럼 우리 친구들이 한 열 시에 일어나서 잠 좀 깨고 몸을 풀고 기도하면서 오늘 드릴 예배를 준비해야겠지? 열한 시면 이런 시간 절대 아니잖아. 그치? 우리 오늘 이 시간부터, 오늘 이 시간부터, 어, 예배를 드리기 전에 몸과 마음을 준비해서, 어, 예배 드리는 거야. 그치? 응? 그렇게 약속하는 거야. 약속 선생님하고 오늘, 오늘 이 시간부터 예배 시작하기 전에 좀 일찍 일어나서, 뭐 일찍도 아니지. 한 열 시 반? 열 시 이십 분, 열 시 반쯤에 일어나서 자, 이제 몸과 마음을 준비를 하고 예배 드리기야. 약속. 자, 우리 그러면 다음 주 기도 한번 알아볼까?
다음 주 기도는 누구? 황지영! 얘들아, 누구라고? 황지영! 지영 선생님은 한 주 동안 기도와 묵상으로 준비해주세요. 얘들아, 이제 예배를 마칠 시간이야. 우리 친구들 항상 코로나 조심하고 마스크 꼭 쓰고 다니고 손발 깨끗하게 씻는 거 잊지 말고, 그리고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다시 만나자. 그리고 예배 끝나고 이제 점심 먹을 시간이 될 텐데 점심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우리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자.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자. 그럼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